If there is smoke, no, no, stay low over your nose and mouth.
Calling line for help.
If there is smoke, stay low over your nose and mouth.
Calling line for help.
Today's lesson. You think I'm weak because I forgave you once or twice. No! I am the greater! 컴퓨터주치의 권장군컴퓨터가 알려주는 네이대구시의 토연 대화선들을 토요일 3가지 정보.
오늘의 교훈 한두 번 잘해주니 내가 보잘것없이 보이냐.
난 네가 아냐, 넌 소인데.
난 대인이다. 그러니까 불지마. 한두 번은 그냥 넘어갈 뿐.
세 번째는 내가 너를 응징할 것이니 후회하는 것이 힘이야. 신용카드 절대 활부 리볼빙 하지 마라. 힘 나가며 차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절대 신용카드는 활부하지 마라. 아! 리볼빙은 카드사의 꼼수. 이미 활부 들어간 당신 헤어나지 못하니라. 그냥 받아들여. 돈의 노예가 된 것을 축하해. 바로 나네 생생화로 후퇴.
자신을 믿어라.
본인 생각 주장 반드시 옳은 판단이니 남의 말 절대 듣지 마세요. 참고만 하시고 모르겠으면 먼저 행동 취하기 전 정보 습득 먼저. 하루도 안 걸려요. 영업사원 하는 말 지금 이거 안 하면 품절돼요. 기회 없어요. 자리 없어져요. 이 말은 너가 빨리 호구되라는 뜻. 서 컴퓨터 T 모니터와 그래픽카드에 연결하는 케이블 종류 RGB D 수평상만 출력되며 채빈 해상도 수준이라 가독성이 떨어짐. 2D I DV RGB의 형해상도 개선. 그러나 가독성 거의 변화 없어요. 4 HDMI 드디어 영상 음성 다 지원. 젠다 케이블 DVI HDMI 케이블 사용 용도가 많고 가독성 좋음 추천. 사자성어 대인대도 큰 사람은 큰 도리를 따른다. 작은 것에 집착하지 않고 남을 넓게 포용하는 자세. 알면서도 모른 척 속아주는 태도. 그러나 부자 되려면 큰 돈도 소중히 작은 돈도 또 소중히 해야 합니다.
오늘의 중고기기 판매 100만원 갤럭시 어디서
디스플레이 Super AMOLED FHD 분사율 4.62 크기요 월대 수가율 4.6 T 클리비알 DV RGB의 영해상도 개선. 그러나 가독성 거의 변화 없어요.
Come on! 하나라 구원 호식한 차사 터널 안에서 갑자기 갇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기와 소란 속 당황하지 마라.
차량 정지 후 즉시 비상등원. 운전석에 들어있지 말고 차문을 잠그고 안전벨트를 풀어 대비하세요.
연기가 퍼지면 손수건이나 옷으로 입코를 막고 낮게 어깨어 이동하세요. 휴대폰으로 119에 신고하거나 터널 내 비상전화기를 이용하세요. 신속히 탈출!